아니? 김짱돌 다이아 뭐니? 아무튼 김짱돌잖아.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은 매직블럭 파쿠르라는 맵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어떤 맵이냐? 그냥 간단합니다. 일단은 뭐 각 블럭마다 속성이 있겠죠? 살짝 그러니까 뭐 매직블럭이겠지? 아무튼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계신 분들은 바로 제작자분들입니다. 일단 첫 번째 참치님, 네, 건축 담당, 그 다음에 여기 CMD 나무님, 이분이 command 담당이라고 하네요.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챕터 1 뭐였냐? 플레인? 오, 이거는 재생 주는 발판? 이거는 아마 그래 점프 강화 주고 여기서 이건가? 여기가 맞나? 아샤! 이거 떨어졌어? 아, 이게 이거 클릭하면 죽나봐요. 오케이, 챕터 1 플레인. 자, 단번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거는 예? 뭐지? 자, 챕터 2 desert. 그 다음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긴가? 첫 번째? 이 블럭은 아무것도 없네. 여기를 밟고 우와, 샹 뭐야! 예? 아, 번개가 떨어지는구만. 괜찮아요. 자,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밟고 빨리 가서 체력 회복. 오케이. 그 다음 여기서 점프. 간단해. 그렇지. 여기서 갈 수 있을까 여기? 그래, 난 할 수 있어. 그렇지. 그 다음에 이 밑으로 가는 게 맞나? 밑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자, 그리고 자, 이 브금은 아마 제 유튜브 구독자분이라면 아실 겁니다. 일단은 이거 1만 명 축하 맵에서 네, 우리 마플님이 네, 그 썼던 그런 브금이죠. 네, 받았습니다. 좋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과연 뭘까? 오샹! 오샹! 오, 오메샹. 오케이. 자, 여기서 이게 점프 강화였지? 위로 가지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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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신속 가서 밟. 예? 잠깐만, 이거 10분 안에 깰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런데 이거? 자, 여기서 오케이. 호잇 호잇 호잇. 자, 아마 딱 봐도 저 빨간색 점토 블럭은 밟으면 되질 것 같아요. 그러므로 밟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밟지 않을 걸. 오, 제발 제발. 호잇. 오케이. 오, 뭐야, 되질 뻔했잖아. 여기서 여기까지 가지고 이거 밟아. 아, 밟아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밟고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아까 그까지는 가뿐하게 가줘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오케이. 여기서 아까 이쪽에 슬라임 있었지? 슬라임 블럭. 이거 슬라임 블럭.
거의 이렇게 가줍니다. 그 다음에 점프 하나 받고 한 번 더 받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오! 이렇게. 좋았어. 그렇지. 여기서 시프트. 그렇지. 와, 깼다. 자, 엔드. 설마 끝난 거야? 에이, 설마 끝났겠어 이거? 끝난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끝났겠냐? 호잇. 오! 오, 뭐야, 이 쌍 난리 났네. 오케이, 이거 받고 Wither 피해주고. 아, 큰일 날 뻔했다. 여기서 이까지 가지고. 이게 실명이었지? 실명 블럭 이렇게 밟아준 다음에 이쪽으로. 그 다음에 과연 갈 수 있을까? 그래. 아, 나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이제 실명 Wither. 오케이. Wither 밟고 실명. 오케이. 여기서 클리어. 와우. 아, 역시. 아, 엔드가 그거구나. 엔더 그 뜻이었구나. 자, 그럼 이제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아마 이거는 딱 봐도 그럴 수중호흡일 거예요. 역시. 가지고 최대한 피 안 나면서 가줄게요. 근데 지금 배고픔이 달아가지고 지금 피가 안 차는 상태거든요. 그래도. 근데 저 매니에 저 MCD라는 분은 어떻게 31번이나 죽으셨대? 오지는걸? 괜찮습니다, 시청자분들. 저는 일단은 저거 저 CMD 나무 저분 같은 경우에 일단은 그 뭐야, 일단 이 command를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뭐 어떤 게 뭐가 있고 그런 건 아시니까 잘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원래 컨트롤 좀 있으신 분 같은데, 네, 이 command를 만들었기 때문에 더 잘 아시는 분 같고, 그래서 일단 저분의 기록은 깨기 힘들 것 같아요. <coughs> 내가 볼 땐 그래. 일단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오케이, 클리어. 좋았어. 되실 뻔했잖아. 이거 아까 Wither 아니었냐? 느낌이 안 좋은걸? 앞에는 실명이었던 것 같은데. 어우 쌍 난리 났네 그냥. 어우 쌍, 야야야야야야. 이 디버프 천국이잖아. 회복! 그렇지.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여기서 회복! 내가 빨리 가주자. 아, 저게 저 갈색 저게 그거네. 허기네 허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배고픔은 오케이 채워줬고. 자, 이것도 가뿐하게 깨보도록 뭐지? 가뿐하게 깨요! 안돼! 비켜 이 자식아. 어이? 이까지! 그렇지. 여기서 이번 맵은 조금 기네요. 다른 맵에 비해서. 허잇! 좋았어. 허잇! 오케이. 점프 강화, 점프 강화. 그 다음 신속. 나 신속 있으면 진짜 점프맨 진짜 못하겠더라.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점프 강화 해주고. 오! 안돼! 제발! 아, 괜찮아. 다시 가면 돼. 괜찮아. 다시 가면 돼.
약간 브금 체인지? 좋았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요거지. 역시 점프맵에는 이 브금이지. 가자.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하지? 뭐지? 기분 탓인가? 아, 기분 탓일 거야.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아니야, 난 못해. 아, 갑자기 개극혐인걸 이거? 절대 녹화 시간 분량을 뽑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암 걸리게 하는 거 아닙니다, 님들. 절대 그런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마세요. 우와! 요! 야이! 좋아요! 나 뭔가 진짜 신속 있으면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신속. 신속 있지만 나는 깰 수 있다! 있나? 오! 있다! 그렇다! 좋다! 오케이. 자, 이제부터 신속 없는 구간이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안전하게만 가게 된다면. 그래서 점프 강화 밟고 올라가서 클리어. 자. 예? 끝난 거예요? 아, 이 맵은 되게 잘 만드셨는데 되게 좀 짧네요. 네. 아, 진짜 오래간만에 파쿠르 맵 같은 거 오래간만에 그 뭐야 이 10분 안에 클리어하는 거 진짜 되게 오래간만인데, 그래도 되게 뭔가 살짝 사이다 아니었으면 그래도 나름? 아니었음 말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네, 매직블럭 파쿠르라는 맵을 보셨습니다. 일단 이분은 한국 제작자분이 만드셨고요. 그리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린데 여기 이분이 건축 참치님, 그리고 이분이 command CMD 나무님입니다. 아, 아무튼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살짝 뭔가 조금 맹맹하긴 하지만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